이거 내가 무조건 one kill 되는 건데 one kill을 못 냈어.
수상한 기운이 주변을 맴도는군.
내가 무조건 one kill 해야 되는데 이템 랩으로 one kill 못하면 그 반성해야 되거든요.
걱정 말게. 자네 곁에서 엄호하겠네.
반성이 아니라 이 정도면 거의 뭐. 야, 아, 나 얘가 이럴 때가 너무 싫어. Backstep 할 때마다 꼴 받아 죽겠어. 오, 반격 같은데 이거? 반격이다. 응, 안 맞아. 오우. 오케이, 됐다. 제발 backstep 좀 하지마. 새끼야, 너 때문에 사멸 딜러들 다 우는 소리가 들린다. 나도 이렇게 꼴 봤는데. 오호. 프로켈이 힘을 얻었습니다. 이거는 좀만 집중해서 할게요. 이건 아까 내가 트롤한 거라 만회하겠습니다. One kill 무조건 낼 수 있는 건데. 여호! 아, 이거 좀 그만 써. 이거 아파. 아파 이거. 망할 놈아. 이러면 실리안 써도 돼요. 이런 때릴 때는. 평소엔 잘 안 맞거든요? 근데 이럴 땐 맞아요. 웬만하면 이럴 땐 맞아서. 어? 도태는 나왔는데? 도태는 나왔네요. 요호! 하지만 심판이 내 마음대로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보기에 원콤 내려면 그거 있어야 돼요. 뭐야, 죽었는데? 3, 2, 1, 지금 원콤 내려면 그게 가능해야 돼요. 그 밖에서 많이 잡아줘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원래 아까도 이렇게 잡았어야 되는데 내가 너무 그거 했어. 아이고, 오, 다행이다. 아까도 내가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원킬을 못 낸 게 내가 너무 바보같이 했어요. 다 맞아가지고. 다 안 맞으면 충분히 잡거든요 이거. 야, 이 새끼야. 어머나.
죽어. 48? 아, 가능. 잠시만. 쫄이 개맞네? <laughs> 잠시만요. 아이씨, 좀 무서운데 이거? 오. 아, 쫄몹은 원래 근데 약간 카던 그거라 생각하면 돼서. 오. 쫄몹은 그거예요. 이 정도 딜은 예상했는데 좀 되게 많이 아픈데? 쫄이? 이거 쫄 정리 안 하면 내가 죽겠는데요, 맞아서? 따끔따끔하다. 아, 제발 꺼져. 꺼져. 오호. 그러니까 쫄몹이 너무 아픈데 나? 이거 원래 이거 저거 좀 피해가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저런 것도? 원래 좀 사이드에 빠져있으면 안 맞긴 하는데. 그러네요. 내부보다 이게 밖에서 나와서 쓰는 포션이 더 많네. 내부 2개 썼는데. 아, 그냥 맞으면서 해. 2개 남았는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마. 요호. 이건 피하자. 방금 건 피하자. 아프겠다 저건 맞으면. 템렙이 좋긴 해요. 이런 거 보면. 그렇지 않나요? <laughs> 템 찍누가 좋긴 해. 그렇죠. 템 찍누가 달달하긴 해요. 내가 1550 서머너였잖아? 아까 내부 잡고 나와서도 이미 죽었어요. 내가 보기에. <laughs> 컷. 잡았다. 지금 이 캐릭터 아니었으면 못 잡았어. <laughs> 이렇게 처맞딜 가능한, 아니 나 서머너는 가능했을 수도 있겠다. 서머너 그냥 너구리 풀고 산책하면서 쪼리나 잡았으면 될 것 같은데.